안녕하세요. 와, 포미드빌 꽃이 이렇게 커요. 가출레야. 역시 대품은, 우와, 대품은 역시 이원난농원. 우와, 이 나무 자체가, 오, 이게 가출레, 이게. 우와, 세종 납품 니트 마메미드 자넷이라고 되어 있어요. 어떻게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gasps> 박진아뇨, 박진아. 우와, 이거 벌브필름 맞지요? <gasps> 환장해요, <laughs> 환장해요. 부산 촌사람 와서 환장해요, 환장해. 우와, 무슨 호접란 크기 한번 보시겠어요, 이건. 우와. 이거 뭐예요? 이거 뭐게요? 막 실란이야. 벌브가 제 손이 요래요. 근데 요게 키월드인데 이래요. 비교가 될까요? 우와. 완전 대품이에요. 완전 대품. <gasps> 벌브 필름. 우와. 무조건 키 한번 보세요. 키. 우와. 우와. 너무 커서 와, 순간 겁나요. 쟤들 내 안 물겠지요. 자동 수분 조절돼서 뿌리 한번 보세요. 극락조 한번 보세요. 하늘을 찌릅니다. 하늘을. 우와, 호접란 한번 보세요. 그냥 대품 정도가 아니고.
그 방송 유튜브를 볼 때는 이름을 알 듯 했고 있는데 막상 보니까 놀라워서 그때 봤는데 그때 봤는데 이런 느낌이요. 트리스 독삼 종류 같아요. <gasps> 그 파리시일까요? 느낌이 아노스뭄일까요? 어우, 와. 뿌리 자체가 굴을 이루어 버렸어요. 그러니까 일단 한번 사라지면 뿌리들이 많아지고 이 뿌리들이 스스로 흡수를 하기 때문에 와, 어떻게 설명하기가 이런 대품들이 와. 저희가 계획성이 없이 아저씨가 가깝다고 해서 저희가 오는 목적지와 가깝다고 해서 저희가 잠깐 왔어요. 반다 보세요, 반다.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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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 새순 자체가 이야, 너무 많은 곳이, 너무 넓은 곳을 저희가 지금 시간이 촉박해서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저희가 난에 대해서 보다 보면 외모는 비슷해 보이나 꽃이 피워보면 확연하게 달라요. 제가 흥분이 돼서 크리스마스에 핀다는 다원 난초 또는 크리스마스 난초인가요?
제가 흥분을 해서 이게 <gasps> 오, 박진아 안 보세요. 박진아. <gasps> 오, 호적 안 보세요. 호적. 마치 밀림에 온 듯한 <gasps> 젠킨스 같은데요. 이거는 하늘수박 그 열매 같아요. 하늘수박이라고 저희가 이렇게 말을 해요. 요 열매 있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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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떻게 제가 설명 말로 하기는 셀렙과 이거는 여인초예요. 얘들은 무슨 벌브가, 아이고, 제 손이에요. 제 손하고, 아니 느낌이 지금 잘 안 나타났어요. 우와, 제 손이에요. 제 손. 제 손보다 더 커요, 벌브가. 우와, 지금 봐야 될 게 너무 많은데 어떡하죠? 일단 한 번만 더 끊고 갈게요. 제가 배터리가 없어요. 어떡하죠?